안녕하십니까. 저는 STEP위키 칼럼을 소개할 에이아이 휴먼입니다. 오늘은 STEP위키 전문가 최훈항님 칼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인터넷. 손끝으로 단 몇 초 만에 전 세계의 정보에 닿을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거대한 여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다 밑에서 손 안까지 데이터가 이동하는 인터넷의 숨겨진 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인터넷은 사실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서 군사 목적의 통신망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냉전 시대에 통신망이 마비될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여러 경로로 정보를 분산시켜 전송하는 네트워크, 그것이 바로 아르파넷, 즉 인터넷의 시초였습니다. 이후 학술 연구와 민간으로 확대되며 오늘날의 글로벌 인터넷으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해외 영상을 보거나 외국 서버에 접속할 때 데이터는 어떻게 바다를 건너올까요? 그 비밀은 바로 해저 케이블에 있습니다. 이 케이블 안의 광섬유는 데이터를 빛의 속도로 전달하며 지구를 가로지르는 거대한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전 세계 인터넷 트래픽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이 해저 광케이블을 통해 오가고 있습니다. 해저 케이블이 육지에 닿는 지점을 육양국이라 부릅니다. 바닷속 신호가 처음으로 육지에 들어오는 관문이죠. 이후 데이터는 데이터 센터로 이동합니다. 데이터 센터는 정보를 저장하고 처리하고 전송하는 디지털 물류 창고이자 허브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엣지 데이터 센터는 사용자와 가까운 곳에서 더 빠르고 효율적인 서비스 제공을 가능하게 합니다. 데이터 센터를 떠난 정보는 중계망과 네트워크 장비를 거쳐 우리의 기기로 도착합니다. 기지국, 라우터, 공유기 등은 일종의 디지털 우체부로서 데이터를 증폭하고 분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덕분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끊김없는 연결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해저 케이블은 위성보다 훨씬 빠르고 안정적이며 대용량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합니다. 연간 수백 건의 손상이 발생하지만 전문 수리선단이 즉시 투입되어 복구가 이뤄지죠. 또한 케이블은 국가 간 협력의 상징이자 때로는 지정학적 긴장의 중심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수많은 기술과 인프라가 있습니다. 바다 밑에서 그리고 손 안까지 세상을 연결하는 그 길 위에 오늘도 비처럼 빠른 데이터의 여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텝위키에 방문하시면 더욱 많은 자료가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